와! 야! 와! 저런 거 어떻게 찾는 거야? 러너야, 끄투 뭐라 하지 마. 해봐. 그냥 끝말잇기보다 훨씬 더 재밌음. 해봐 한 번만. 아니, 끄투 어떻게 하는 건데? 약간 이게 플래시 게임 같은 건가 봐요? 다리미, 바보, 아, 십, 상바, 아, 수바, 아니, 약수터, 릅, 늪, 늪. 관전이라고요? 제가 관전이에요? 아니, 호, 어떻게 해요? 저 들어가고 싶어요. 막나예요. 네. 아니, 뭘 룰이 뭔데? 룰이 뭐야? 어? 룰이 뭐냐고? 와, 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역사? 뭐 이상한 말 쓰는데? 막 쓰면 되는 거예요? 뭐, 띵띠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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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면 돼? 오, 예. 준비. 아, 등록돼 있는 긴 말이 있어? 야, 그럼 쟤네들 어떻게 하는 거야? 레벨이 123이야. 코봉이. 어디다 적는 거야? 우와! 아, 여기, 얘가 난가? 리프레시. 쉬쉬? 쉬쉬가 뭔데? 와! 쉬? 이꽃빈. 이발소. <laughs> 이꽃빈 안 되네. <laughs> 여보, 더 유명해지자. 나무. 무리수였나, 내가? 야! 새끼.
와, 방망농충 빠라바바라바 도총? 총 망했다. 총 망했다. 총바치? 치카 치카 치약. 사산 산삼. 나 이 사람이 제일 기대돼. 또 삼가 삼가 이제 이럴 줄 알았어. 아, 뭐야 이거? 닥쳐! 닥소랑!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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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후방! 방콕! 득! 자가야? 뭔데? 뭐야? 뭔데? 끝낸 거야? 아, 한 명이 바보 될 때까지 하는 겁니까? 한 명이 질 때까지? 가정조사가 된 사건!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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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월랑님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이게 방송 delay가 좀 있으니까 내가 여기 채팅에 치면 빨리 해줘. 알았지? 끝에 내가 그걸 쳐줄게. 도와줘. 어렵다, 이거. 야! 왜 그러십니까? 나다, 이제 곧 있으면 나다. 다 다음. 나, 비. 도는 쉬워. 도라도! 도라도가 있어! <laughs> 오버워치 도라도!
도라도가 있다니. 근데 음악이 되게 신나네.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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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아, 내 치약 뺏겼네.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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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아, 소설 이름 같은 게 되는구나. 와우, 빠르다. 지구영 오래 정령 영 영구정지 벌레 레미콘 콜레드 콘도 도라도 도개 걸윷 아니 개걸윷 게이 말미잘. 야! 바보 뽀뽀다다가 망했죠. 지렸다. 뜬뜬뜬. 근데 얘네 점수가 왜 이렇게 높은 거야? 빨리 치면 되는 건가? 후성님 나비 피스 빨랐다. 아, 길게 써야 돼? 아, 미안해. 미안해, 잘가. <laughs> 시청자인 것 같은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러너. <laughs> 이 새끼. 아, 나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 잠깐만. 여보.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고 있는데? 잠깐만. 스피커폰? 잠깐만. 이게 뭐야?
그 사진 보면?
어?
그 사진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어?
나무.
에이, 너 덜 됐다, 야.
아니, 이게, 아, 잘 안 보이네. 이게 뭔데?
그거 보면, 어?
어.
배틀그라운드 생각 안 나? 나무 옆에 날아가는 그 뭐야, 뭐고, 그거. 낙하산 보여, 안 보여? 두 개.
진짜네? 낙하산.
아니, 집에 가는데 그게
잠깐만, 여보, 기다려봐.
벌렁벌렁. 아, 미안. 나 끝말잇기 하고 있어갖고.
뭐?
끝말잇기 하고 있어, 지금 게임.
하다 하다 별걸 다 한다.
이거 개재밌다.
그래? 알았어.
여튼, 알았어. 이거 어디서 찍은 거야?
여기 집에 가는데 날라다니던데?
낙하산이 날라다녀?
배틀그라운드. 어, 배틀그라운드 하던데, 다들.
사람들이 실사판 하네. 배그 실사판.
어, 끝말잇기 잘해.
알았어. 이거 이따 봐봐. 재밌어.
산기슭, 산기슭, 슥곰발.
아, 여보, 그딴 거 아니야.
아, 그래?
여기는 장난 아니야. 여기는 내가 하나 읽어줄게. 기다려봐.
응,
두라는 끝말이 꼈다?
응.
근데, 답이 뭐냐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야. 온라인 게임 이름이야. 장난 아니지? 이거 병맛이야.
병맛이구나, 그거.
그리고 흉이었다? 그랬는데, 흉치 도로라미. 땅강아지의 옛말이래. 장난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것도 알았어. 나 지금 빡집 중이야.
알았어. 아, 아.
이렁, 렁, 렁. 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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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렁이, 렁이, 렁호, 렁호, 이미스, 렁, 렁삼, 렁고, 아이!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재밌어. 게임 소리요? 너무 커요? 잠깐만. 와! 야! 와! 저런 거 어떻게 찾는 거야? 핵이지? 너무하네, 진짜. 마! 쌍도매 플리즈! 벌? 벌써? 아니, 내가 정상인이 아닙니까, 형님들? 이게 정상이지. 썩을 넘어? 야, 야! 서든어택! 서든어택! 헤헤이. 자식이. 서든 어택도 모르냐? 모내기법, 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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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율무차! <laughs> 그래, 똑같다. <laughs> 나랑 생각이 똑같아. 차보라고 다디도 버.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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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잠깐! 아, 6등 했다, 그래도. 오케이. 나이스. 지렸다. 캠프, 서킷, 구독!